통일부 장관 청문회에 나온 태영호 미통당 의원의 질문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빨갱이가 나타나서 사상검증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참 웃지 못할 광경이 벌어졌는데요. 강남에서 당선된 태영호 때문에 한참 시끄러웠던 기억이 납니다. 과연 태영호가 국회의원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점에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 와중에 강남 구민에 대한 분석을 여러 사람들이 했습니다. 각자의 의견을 한마디씩 했는데 관심이 집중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태영호가 당선이 되면 강남 구민들은 빨갱이다. 설마 태영호를 당선을 시켜줄까? 믿지 않았습니다. 어느 분의 이야기가 아주 솔깃했습니다. 강남에는 지도층이라면 다 당선이 될 것이다. 아마 김정은이가 서울이 소문 없이 내려와서 어느 날 갑자기 강남에 무소속으로 출마를 한다면 바로 당선이 될 것이다. 아프리카의 아주 작은 나라에서 온 지위가 높은 사람이 출마를 해도 당선이 될 것이다. 그분의 분석은 이랬습니다. 강남 주민의 60% 이상은 자기들이 특별한 사람으로 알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일반 사람하고 다르다. 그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강남 국민이 아닌 특별한 집단이라는 거죠. 그 60%의 생각은 대한민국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기들이 한국인이라는 의식조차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들만이 갖고 싶은, 우리들만이 존재하는 그런 나라에서 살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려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태영호가 당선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혀를 찼습니다. 태영호가 남한으로 온 지 4년 만에 국회의원이 되었다. 그분의 말이 맞았던 것이죠.
그 60%의 강남 구민들은 훌륭한 인품을 가졌느냐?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저 가진 건 많고 공무원이면 고위공직자, 또 회사로 따지면 임원급, 학교로 따지면 대학 교수, 검찰청의 검사, 법원의 판사, 오로지 그들만의 나라를 갖고 싶은 것이었죠. 평생을 한국에 살았어도 북한을 탈출해 한국으로 넘어온 4년 만에 국회의원이 된 사람으로부터 검증을 받아야 되는 나라. 그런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뽑아준 강남 구민을 국민으로 우대를 해주는 나라. 어떻게 살았든 어떻게 살든 가진 건 많고 기득권층이면 다 인정을 받는 나라. 그런 나라가 올바른 나라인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대한민국의 문화도 모르고 민주주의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국회의원을 4선이나 하고 민주당 원내대표를 역임했던 통일부 장관 후보자를 검증을 하고 나섰습니다. 다른 검증도 아닌 사상검증. 태영호 씨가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고 전향을 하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대한민국 만세만 외치면 모든 사상이 검증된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이 미래통합당의 국회의원입니다.